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 기아 중형 SUV 쏘렌토 차량입니다. 자, 쏘렌토는 저희 수원 단지에 500대가 넘는 차가 현재 전시가 되어 있고요. 100% 실매물입니다. 그리고 최저가는 150만원부터 시작이 되는데, 이건 뭐 구형 쏘렌토 150만원부터 시작이 되고요. 자, 쏘렌토는 거의 역사가 한 20년 가까이 되죠. 02년부터 쏘렌토, 뉴 쏘렌토 1세대, 그 다음에 쏘렌토R, 뉴 쏘렌토R 여기 이제 2세대, 그 다음에 All New 쏘렌토, 더 뉴 쏘렌토 요게 3세대, 그 다음에 신형 쏘렌토 4세대 이렇게 나눠지고 있고요. 제가 한 4일 전에 All New 쏘렌토 차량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특집으로 1200만원대부터 소개를 해드린 영상이 있으니까 혹시 All New 쏘렌토 차량이 궁금하신 분은 4일 전에 올린 All New 쏘렌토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분께서 오늘은 쏘렌토R 차량을 좀 소개를 해달라 그래서 오늘은 쏘렌토R 차량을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단지에 쏘렌토R 한 100대 정도 있고요. 최저가는 599만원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쏘렌토 R은 2.0 디젤과 2.2 디젤이 있어요. 2000cc 디젤, 2200cc 디젤이 있고요. 2륜 구동과 4륜 구동이 있는데 4륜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한 85%, 90%는 거의 2륜 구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5인승과 7인승이 있고요. 그리고 많진 않지만 가솔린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가스 차량도 있습니다. 많진 않습니다. 가스가 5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솔린이 1대 있습니다. 중점적으로 디젤 차량 2.0, 2.2가 주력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등급을 보시면 LX, TLX, 리미티드인데 LX가 가장 낮은 등급이고요. TLX에서도 고급, 최고급, 프리미엄이 있어요. TLX 프리미엄급만 가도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가장 좋은 등급은 이제 리미티드급으로 가셔야 되는데 TLX에서도 선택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 잘 고르시면 좋은 옵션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99만원부터 시작이 되고요. 제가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최저가는 키로수의 압박이 있다 했는데 요거는 키로수의 압박이 없습니다. 최저가인데 10만 킬로대 밖에 주행을 안 했습니다. 그러면 금액이 확 올라가야 되는데 599만원 최저가란 말이죠. 그러면 뭔가 이유가 있을 겁니다. 보시면은 좀 사고가 좀 있습니다.
자, 10년형 10만 킬로. 이륜구동 TLX고요. 599만원이면은 10만 킬로에 나올 수 없는 금액인데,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에 좀 수리를 많이 했어요. 운전석 쪽에. 그 다음에 앞쪽 쪼로록 교환 부위가 있고, 뒤쪽 트렁크 교환 부위가 있어서 금액이 싼 거입니다. 자, 불량이나 뭐 미세누유 같은 건 없고요. 자, 은색 바디로 되어 있고요. TLX 고급형이고요. 자, 뒤쪽 트렁크 깨끗하죠. 뒷자리 깨끗하고 다 깨끗합니다. <laughs> 근데 이제 수리를 좀 많이 했다는 거, 운전석 쪽에 수리가 좀 들어가 있어요. 휠도 굉장히 깨끗하네요. 타이어도 좋고요. 하이패스, 열선 시트까지 운전석 들어가 있고요. 뭐 내비게이션은 빠져 있고요. 예, 10만 킬로가 아니라 9만 킬로네요. 예, 9만 킬로. 전동 시트까지 있고요. 이 차량이 지금 최저가입니다. 599만원. 599만원입니다. 자, 그 다음 게 620만원, 09년식 17만 킬로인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은색 TLX 고급형, 요거는 2200cc 디젤이고요. 17만 8천 킬로. 키로수가 거의 무슨 뭐 한 9만 킬로 정도 차이 나나요? 예. 근데도 금액이 더 비싸죠. <laughs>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요 용도 이력 없고, 요거는 단순 교환 2개 있는 무사고예요. 아까 거는 이쪽에 조금 수리를 많이 했는데 요건 단순 교환 무사고로 분류를 하고요. 오일팬 미세누유 하나 정도 있고요. 자, 사제휠 들어가 있고요. TLX 고급형 모델 은색이고요. 자, 위쪽으로 내비게이션 상단 매립이 되어 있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17만 킬로대. 어우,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고요. 사제휠 들어가 있고요. 2200cc 디젤이고요. 예, 통풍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예, 7인승 모델이고요. 트렁크 쪽은 약간의 사용감 보이죠? 예, 후방 카메라 모습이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입니다. 이 차량이 620만원입니다. 620만원입니다. 자, 그 다음 모델이 650만원입니다.
자, 11년식 20만 킬로가 넘었어요. 2.0 이륜 TLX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용도 이력 없고, 이것도 역시 앞쪽에 단순 교환 2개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나 누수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자, 은색 바디로 되어 있고요. TLX 최고급형 2000cc 디젤이고요. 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깨끗하네요. 20만 킬로 주행했고요. 자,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자, 요건 버튼 시동이 들어가 있어요. 버튼 시동에 뒷자리 열선 시트까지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어요. 예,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요. 예, 후방 카메라, 내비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예, 옵션이 좋습니다. 650만원, 예, 650만원에 판매해드리는 쏘렌토 R 차량입니다. 자, 그 다음 것도 650만원인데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11년식 11년형 21만 킬로대 2.0 TLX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자, 용도 이력 없고 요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 미세누유 뭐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올 양호 점수 나왔습니다. 650만원에 TLX 최고급형 모델 전동 시트. 자, 이건 썬루프는 빠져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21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요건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순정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는 예, 버튼 시동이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차 650만 원입니다. 예, 요것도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썬루프가 필요하다 그러면 앞전에 보신 요 차로 하시면 될 것 같고, 네, 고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것도 650짜리가 있고, 그 다음 게 659만원. 그래서 한 700만원 이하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가 한 10대 정도 보이고요. 자, 요거 TLX 한 번 더 볼까요? 요거, 예, 검정색, 예, 11년식 20만 킬로 살짝 넘었고 2.2 TLX 최고급형 모델인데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네요. 자, 렌트 이력 없고 완전 무사고에 누유 없고요. 앞쪽 그릴을 이렇게 약간 튜닝을 해놨는데 약간 스포티지 R 느낌이 조금 나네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자, 휠도 이렇게 좀 바뀌어 있고요. 전동 시트, 실내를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튜닝을 해놨고요. 20만 킬로 넘었고, 예, 휠 아주 예쁘고요. 자, 7인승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예, 버튼 시동, 하이패스 블랙박스. 와, 천장이 엄청나게 화려하죠. 썬루프에, 예, 천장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예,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 예, 이 차량 670만 원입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조금 올라가서 프리미엄급으로 한번 볼게요. 리미티드급으로 요거 한번 볼게요. 09년식 10년형 720만원짜리인데 요거 이제 리미티드 프리미엄이에요. 자, 9년식에 10년형 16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720만원이고요. 자, 용도 이력 없고, 예, 완전 무사고, 예, 올 양호 점수 나왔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미티드 프리미엄 아주 좋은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휠도 아까 보신 거랑 좀 바뀌어 있죠. 자, 리미티드. 일단은 브라운 시트가 딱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까지 들어가 있고요. 다음에 핸들 우드 그레인 들어가 있고요. 자, 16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자, 휠 타이어 아주 좋죠. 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다음에 라이트 워셔 이런 것도 있네요. 에코 모드, 뒷자리 열선, 메모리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시트에 쿨링 시트 들어가 있고요. 순정 내비 들어가 있고요. 네, 버튼 시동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720만원입니다. 저 같으면은 금액 조금 더 주고 이런 차로 썬루프에 브라운 시트에 순정 내비에 옵션 좋은 차를 구매할 것 같습니다. 720만원입니다. 자, 좀 내려보고, 자, 다음 거. 검정색. 이건 키로수가 굉장히 좋습니다.
09년식 10년형 12만 킬로대 2.2 TLX 최고급형이고요. 어우, 무사고 차량입니다. 여기 도어 하나 교환 들어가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뭐 누유 같은 거 없고요. 올 양호 점수 나왔고요. 자, 검정색 블랙 바디로 되어 있고요. 7인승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12만 킬로. 아, 키로수 너무 좋습니다. 이 차 메리트가 있습니다. 네, 휠 타이어 아주 좋죠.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뒷자리 열선 버튼 시동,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750만원입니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흰색이 많이 없네요. 쏘렌토 R이. 은색, 쥐색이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 은색, 쥐색이. 은색, 쥐색이 가장 많고, 흰색 하나 볼까요? 요거. 네, 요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흰색, 아주 귀한 흰색이고요. 10년식, 11년형, 15만 킬로대 TLX 최고급형 830만원이고요. 자, 용도 변경 없고, 예, 완무예요. 완무에 불량, 뭐 누유, 누수 없고요. 올 양호 점수 나왔고요. 귀한 흰색 찾으시는 분 전화주세요. 자, 휠 타이어 깨끗하죠. 자, 엔진룸 깨끗하고요. 자, 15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자, 내비게이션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열선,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상단 매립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네, 이 차가 지금 830만원입니다. 830만원에 판매해드리는 흰색 쏘렌토 R 차량이고요. 자, 흰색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830만원인데 요건 연식이 12년식, 뉴 쏘렌토 R 나오기 바로 직전 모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 이륜구동 TLX 프리미엄이고요. 기아 서비스 센터 직원이 운행했던 차량이라고 합니다. 18만 킬로 주행했고요. 귀한 흰색이고요. 자, 용도 이력 없고, 자, 완전 무사고에 올 양호입니다. 기아 자동차 서비스 센터 직원이 탔던 차량이니까 관리가 잘 되어 있을 확률이 높겠죠.
자, 휠 타이어 좋고요. 2.0 TLX 프리미엄이니까 뭐 옵션도 좋게 들어가 있을 것 같습니다. 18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통풍 시트 운전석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깨끗하고요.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에코모드 열선 핸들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 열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버튼 시동, 네, 다 들어가 있네요. 뒷자리 공간이고요. 네, 그래서 이 차는 830만 원입니다. 자, 쭉 내려가서 사륜구동, 아주 귀한 사륜구동이 있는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9년식 10년형 11만 9천 킬로대 2.2 사륜구동 TLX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아주 귀한 사륜입니다. 예, 쏘렌토 R 사륜이 많지가 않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에 누수 불량 없고요. 올 양호 점수 나왔고요. 자, 은색 바디로 되어 있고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습니다. 11만 9천 킬로, 키로수 메리트가 있고요. 자, 파노라마 선루프, 하이패스, 뒷자리 열선, 사륜 락장치 들어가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 통풍 시트. 사륜구동 850만원입니다. 자, 뭐 이런 LPG 차량도 이렇게 있습니다. 예, LPG 차. 지금 09년에 10년형이고요. 21만 킬로대. LPG는 2700cc예요. 2700cc, TLX 프리미엄급이고요. 제가 한 달 전에 저도 가스 차량을 판매를 했는데 그때 바로 판매가 됐어요. 예, 이것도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 없고 불량 없고 아주 성능 좋습니다. 타봤더니 이 디젤 차랑은 다르게 굉장히 정숙하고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고요. 자, 휠도 아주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가스차 한번 도전해 보세요. 굉장히 정숙하고 좋습니다. 연비도 좋고요. 힘이 많이 딸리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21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7인승, 썬루프, 하이패스, 블랙박스, 뒷자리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예, 좋습니다. 예, 순정 내비 들어가 있고요. 880만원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쏘렌토 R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다시 정리해드리면 599만원 최저가부터 시작이 되고요. 지금 수원 단지에 있는 차가 지금 거의 100대 되니까 하루 전날 전화 주시고 수원 단지로 오시면 당일 출고해드리고 있고요.
타고 오신 차 대차 저희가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전액 할부까지 가능하고요. 오시기 힘드신 분들은 집 앞에까지 탁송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 오래된 차, 폐차 대행, 그리고 수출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쏘렌토R 거의 한 10년 정도 된 차량인데 위쪽으로 All New 쏘렌토라든지 더 뉴 쏘렌토, 신형 쏘렌토까지 지금 저희 단지에 쏘렌토 차량만 500대가 넘습니다. 전화 연락 주시면 좋은 차로 저희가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아주 기분 좋게 차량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